소리 들리시죠? 안녕하십니까. pico scope 멤버스클럽 김성식입니다. 오늘은 이 차량 로체 이 차량이 비만 오면 어떤 경고등이 들어오냐면 한번 보도록 하죠. 시동이 걸려 있으면 이렇게 경고등이 들어오면 안 되겠죠. 물론 지금 도어 열린 거하고 안전벨트 이거는 상관이 없지만, 근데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주행을 하다 보면 이렇게 각종 경고등이 다 들어온다 해요. 각종 경고등들이 시동 걸려 있는데 그걸 한번 재현해 보려 합니다. 한번 재현해 보도록 하죠. 이렇게 경고등이 들어올 때는 간단하게 하는 방법 설명드릴게요. 물 있죠? 이게 물 나오는 거, 이거를 저 벨트에다가 자꾸 조금씩 뿌려주는 거예요. 한번 보도록 하죠. 소리 들리시죠? 어때요? 시동 걸렸는데 이거는 벨트가 멈춰버리죠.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. 이렇게 되면 한번 더 해보도록 하죠. 어때요? 밑에 엔진은 뱅글뱅글뱅글 돌아가고 있죠? 그렇죠? 이 벨트들은 돌아가지 않고 있습니다. 아이고 시끄러라. 시동 걸리는데도 돌아가질 않잖아요. 이렇게 간단하게 물 뿌려보면, 어떤 벨트에 슬립이 있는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혹시나 이런 경우 이런 차 있으면 필히 빨리 수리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핸들, 스티어링도 핸들도 조작이 안 될 뿐더러 충전도 안 되고, 그리고 에어컨도 안 되고 굉장히 위험한 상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고장이 발생하면 원벨트, 보통 팬벨트라 부르죠. 팬벨트, 그리고 댐퍼 풀리, 그리고 그 각종 아이들 베어링, 그리고 tensioner, 벨트 장력을 유지시켜주는 tensioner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발전기에 있는 auto one-way clutch란 부품도 있어요. 이 관련된 걸 모두 교체를 해야 정상이 됩니다. 수리비 아까우셔가 한두 개만 수리 교체하시거나 하면 이 동일한 고장이 또 재발해서 발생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빨리 수리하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고속도로 중간에 가시다가 이런 증상이 일어나면 핸들이 조작이 안 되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거는 빨리 수리하셔야 됩니다. 뭐 별거 아닌 정보지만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그리고 물을 많이 열면 안 됩니다. 물 많이 뿌리면 안 돼요. 물 조금만 뿌려보시면 바로 증상이 나타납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이제 정보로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